자, 여러분들, 도마치고개 정상 가평 쪽에 이게 산입니다. 근데 지금 요즘은 이제 가을이 깊어가면서 아, 이렇게 단풍이 좀 많이 들었는데요. 아, 갈대도 있고 저기 보면 아주 그냥 이게 가평 가평 단풍 들은 모습이에요. 이게 도마치고개에서 내려다 보이는 건너편 화천 쪽이 아니고, 야, 아주 멋, 멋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산행 중입니다. 어?
산부추가 있어.
부추꽃?
음, 야, 꽃 이쁘다, 야.
봐봐.
야, 아유.
아, 그렇죠.
아주 기가 막힌데, 아주.
<laughs> 이쁘네, 뭐.
응? 야, 이쁘게 생겼네.
어.
야, 그러게요.
꽃다발인데. <laughs> 응.
자,
또 가야지, 또.
길에 가다 보니까 또 부추를 봤습니다.
어. <laughs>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돼?
야, 아, 저 위로 올라가야지.
어이. 자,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나물이에요, 나물. 취나물인데 얘는 그냥 취나물이 아니라 떡입니다, 떡. 왜 떡이냐? 뒤집어 봅니다. 이게 호예초 떡치, 수리치, 떡치. 어. 이게 떡치라는 겁니다, 떡치. 아, 가을. 아, 여러분들 이게 산속 계곡에 보면 이 갓이에요, 갓. 자연산 갓. 이렇게 어, 갓김치 하는 자연산 갓. 네, 이렇게 이렇게 먹어보면 아주 갓이 끝내줍니다. 음, 아, 좋다. 어우, 이게 뭐 산에 왔는데, <laughs> 응? 산에 왔는데 말이야, 이거 어? 단풍은 물들어 있고, 여보 친구는 어디 저 밑으로 내려갔네 또. 어휴, 그 뭐야, 맨 단풍이 그냥 가을인가? 가을인가 겨울인가? 어, 저기 있네, 쟤. 뭐 보이니? <laughs> 아, 이거 멧돼지들이 여기 수영하고 갔는데, 어? 어. 멧돼지 수영장이야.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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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진흙인데. 어.
야, 이게 여러분들, 이거는 멧돼지 진흙 목욕탕입니다. 목욕탕. 멧돼지들이 여기 와가지고 털을, 털을 비비고 가려움증도 없애주고 피부에도 좋고. <laughs> 이 팩, 진흙 팩. 어, 여기 아주 웅덩이 딱 거기네, 진흙. 어, 저, 저, 아, 멧돼지 아니네. 아, 걸어가는데 멧돼지는 아니고 친구네요. 야, 단풍 참, 바람도 그렇고 시원하니 오늘 해도 안 뜨고 아주 기분이 좋네. 상쾌하고. 어디로 가나 따라가 봐야지. 프로 전문가를.
어!
어?
아유, 여기 잔나비 걸상 맞네.
왜? 어?
잔나비 걸상.
잔나비걸상?
어.
알았어. 잔나비걸상 있어? 어이씨. 자, 자, 이게 뭐야? 야, 이 바위인데? 바위인데 뭐 뭐가 있어? 응? 야, 그거 뭐야?
잔나비 걸상.
어휴! 우유! 와, 대박, 대박!
야, 엄청 크다.
대박이다! 세상에나. 그, 그쪽, 거, 그거 뭐야? 그거, 그것도잖아, 원래.
이것도 그건데, 여기도 있고, 이건 망가졌는데, 어.
약간, 응. 약간, 어.
이거는 망가졌어.
아, 근데, 야, 이거, 씨. 어휴. 완전히 대박이네, 이거. 엄청 크네.
엄청 크네.
와.
여기도 있네, 여기.
잔나비 걸상? 그래, 그 밑에도 있네.
어.
야, 이게, 이게, 이게 나무가 자빠진데, 어떻게 여기 이렇게 달렸네?
그러게.
무지하게 크다, 야. 대박이다, 야. 대물이다, 대물. <laughs> 어휴. 대물 채취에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laughs> 우리 자연이 친구가 어떻게 해봐야지 또. 아, 여, 야, 여기서 봐도 무지하게 크다.
커.
어휴, 부채, 부채. 그래, 제 손이 오른데, 이건 뭐, 에? 완전히 그냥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 났어. <laughs> 아휴, 어쨌든 대박을 또 만나는구나. 야, 그나저나 이거 봐. 아유,
낭떨어지기야.
땅 떨어진데 이게 가을 단풍이 그냥 깊고 깊게 그냥 깊게 익어갑니다. 가을이 익어갑니다, 여러분들. 단풍 바람. <laughs> 바람이 분다. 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두릅나무가 여기 있냐? <laughs> 씨. 에? 두릅나무 가시가 여기 있네, 바로 앞에. 어떻게? 야, 엄청 크다. 어?
어.
무지하게 크네.
어이, 채취 해보겠습니다.
그거 어떻게, 어떻게 따는 거야?
이거를 손으로 이제,
어, 손으로? 왼손 채취? 어.
어우!
<laughs> 뭐야? 그렇게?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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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대봐. 얼마나 큰가?
얼굴이, 얼굴이 한 세 개는 되겠다. 세 개. 세 개야. 와, 씨, 끝내주다, 야. 어. 야, 잡고 있을게. 어. 자, 자, 하나 또. 오케이. 야, 걔도 대박. 자, 어? 대박, 그래. <laughs> 가만있어 봐. 어허, 이거까지. 이거까지 대박이네. <laughs> 그래.
딱 아주.
자, 가을의 버섯.
아, 단풍이 멋있다, 야.
어, 잔나비걸상 여러분들. 아주 그냥 저, 저, 건강에, 에? 폐에도 좋고, 네, 사람 면역력도 높여주는 아주, 저, 요거는 이제 차류, 차로 이렇게 썰어가지고 조금씩 차로 끓여 먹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좋은 거. 아이.
그래서 내 얼굴도 한번 대볼까, 얼마나인가? 어? 내 얼굴도 한번 대보자. 아, 자, 보이네. 내 얼굴이, 이게, 그래서.
내가 찍었어.
아니, 아니, 자, 자, 자. 어휴, 이건 뭐 몇 개야, 얼굴에. 아, 내 얼굴이 이렇게 작았나?
단풍 이쁘다, 노란 게.
<laughs>
저 찍.
어, 자, 내 얼굴이 이렇게 작았냐고, 이거. 어? 야, 봐봐. 두 개 합쳐야지.
아, <laughs> 화이팅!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어. 야, 대물 발견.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나무가 이렇게 쓰러져 있고, 요, 잘려서. 여기 떼방이에요, 떼방. 낭떠러지인데, 여기 어떻게 벗어 있는 거를 또, 우리 자연의 친구가 어떻게 바위 뒤에 있는 거를 또 발견을 해가지고 <laughs> 대박 났습니다, 대박. 네, 우리 친구는 저한테 필요한 거니까. 좋아, 야, 좋다. 단풍도 좋고. 아, 아름다운 가을. <laughs>
이제 또, 좋은 거를.
응. 잘해서 또 가야지. <laughs>